Morning. Good. 오늘은 아침 기도 끝나고 잠깐 누구랑 통화를 하고 있는데 녀석들이 이 모래 와가지고 지금 장난치고 있습니다. 어? 이렇게 항상 세 명이 같이 다니고 비전하고 서바이벌은 사랑이가 무섭기도 하고 그래서 이렇게 같이 따라오진 않습니다. 사랑이 뭐하니? 응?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. 응? <laughs> 좋아, 오랜만에 모래에서 노네. 모래 코를 박고 뭐해요? 응? 어? 어? 어. <laughs> 이 녀석들도 모래를 땅을 파네요. <laughs> 야, 괜찮아? 응? 이 모래는 어제 갖다 놓은 모래인데 이 공사 때문에 어? 너무 막 헤집어 놔서는 안 될 텐데. 어. 조그만 녀석도 파네. 토미. 요즘에 토미는 안에서 잡니다. 안에서. 아이고 아이고. 어휴, 조그만 녀석이. 어? <laughs> <laughs> 요즘에는 사랑이가 1대2로 싸웁니다. 두 명을 상대합니다. 지금 토미도 점점 이제 덩치가 조금씩 커지고 있어서 이제 사랑이랑 1대1로 상대합니다. 상대. <laughs> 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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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구. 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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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구. 꼬마 토미가 두 명한테 당하네. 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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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구. <laughs> 아이고. <laughs> 아이고, 아이고, 정글. 사랑아, 세게 물지 마. 어이구, 어이구. <laughs> 아이고. 오늘은 안개가 낀 아침입니다. 오랜만에 안개 낀 아침을 봅니다. 저번에 망고 나무를 심었는데 이렇게 푸대에다가 담아놨네요. 어떤 상황인지 보겠습니다. 이렇게 잘 자라게 이렇게 나무에다가 이렇게 해놨네요. 이렇게 푸대에다가 다 해놓은 것이 다 푸대자루가 망고 심은 겁니다. 지난번에 저 앞에도 있고 저 멀리도 있습니다. 저 멀리에 푸대자루가 있습니다. 저 멀리에도.
지금 여기 부대자루 여기에 망고 심었는데 망고 나무입니다. 이게 크겠죠? 오늘은 안개가 껴서 해가 떠도 해가 안 보이고 있습니다. 아니야, 왜 물었어? 세게 물었어? 아이, 세게 하지 마. 사랑아, 어? 과격하게 없기. 일로와, 토미. 사랑아, 토미 왔어? 사랑아, 일로와. 갈까, 토미야? 가자, 가자. 가, 가. 사랑아, 일로와. <laughs> 나와라, 나와. 풀밭에서 나와. 어? 오, 이렇게.